예, 오늘 공부할 내용 중에서 어, 핵심이 되는 자모음 몇 가지를 연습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공부할 내용은 협동정신 미풍양속인데 여기 나오는 어, 자음을 먼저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협자입니다. 시옷입니다. 자, 이때 잘 보시면 음, 어, 사십오 도 방향으로 가다가 다시 수평방향으로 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 잘 보시고요. 자, 그럼 붓을 수직으로 세운 후에 자, 살, 가늘게 살포시 내려놔야겠죠. 역입을 해도 되지만 노봉을 해도 되겠습니다. 전 점점 눌러야 되겠죠. 누르면서 그 다음에 방향 바뀌면 어떻게 됐습니까? 자, 반대로 왼쪽으로 밀면 붓이 서지죠. 그때 오른쪽으로 살짝 쓰러뜨려서 수평 방향으로 끌, 누르면서 다시 힘을 빼다가 다시 왼쪽 밀어주면 요 획이 됩니다. 자, 요거, 요 점을 중요시하고요. 그 다음에 가로 획은, 어, 요거 거의 그 위치에서 조금 왼쪽으로 오는 듯 마는 듯 하면서 살짝 사십오 도로 가볍게 눌러주죠. 그 다음에 가-, 밀어서 세우면 간, 이 가늘게 세워지겠죠. 그 상태에서 가늘게 끕니다. 힘 빼고요. 그 다음에 멈추고 다시 요것을 다시 밀어 세워서 사십오 도 눌렀다가 꽁무니를 눌러주고 다시 왼쪽 밀어서 서주면 되겠죠. 이때 요 원의 가, 가운데 반 잘라지게, 자, 예를 들어서 요겁니다. 요 반 잘라지게 원이 여기 가운데 걸리게. 그럼 여기서 열두 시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으면 요 크기로 또 오른쪽도 그만하게 반 잘라서 가면 되겠죠. 자, 요렇게 시옷을 만들어 주는 게 중요하고요. 어, 이때도 요, 어, 잘 아시겠지만, 어, 요런 획이 요렇게 돼서 요런 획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뾰족한 털을 봉이라고 그러죠. 이 봉이 항상 가운데로 지나가도록 끌어줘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원도 마찬가지죠. 어, 중봉입니다. 중봉. 중봉이요. 중봉으로 끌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중봉. 꼭 봉이 중간을 지나가야 된다. 그래서 중봉이라고 합니다. 중봉획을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비읍입니다. 자음만 먼저 볼게요. 비읍. 어떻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사십오 도 방향으로 가늘게 점점 누르며 가다가 다시 눌, 굵었다 가늘지 않습니까? 이걸 잘 표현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붓을 세운 다음에 가볍게 끝을 찾아서 눌, 끌면서 눌렀다가 다시 어떻게 돼요? 다시 밀어서 밀어놓고 다시 아래로 내, 눌러야 되겠죠. 굵게 누르다가 어떻게 다시 힘을 빼면 되겠죠. 힘을 빼면 가늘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약간 올라가는 듯 같은 방향으로 눌렀다가 역시 여기서 세게 밀어 세워서 바꾸고 내려주면 되겠죠. 자, 이때 왼쪽보다 좀 짧게 해야 되겠죠. 이건 어떻습니까? 가볍게 됐죠. 가볍게 가늘게 눌러서 점점 눌러, 끌, 누르면서 끌고 다시 엎어서, 엎어주고 다시 밀어주면 되겠죠. 자, 여기는 어떻습니까? 가늘게 갔죠. 가늘게 약간 올라갔죠. 올라가서 가늘게 되다가 점점 누르면서 수평으로 끌다가 다시 아래로 내렸다가 밀어주면 되겠죠. 자, 요거 잘 보시고요. 그럼 디귿이 남았습니다. 디귿. 자, 역시 사십오 도 어, 끌다가 다시 밀어서 옆으로 쓰러뜨려 놓고 세게, 쓰러뜨려, 세게 쓰러뜨려서 그 힘을 빼고 가다가 다시 어떻게 해요? 다시 밀어서 다시 또 한번 쓰러지죠. 어느 방향으로? 사십오 도 방향으로요. 눌렀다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들어갔죠. 여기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다시 돌다가 붓을 세운 후에 다시 이쪽이 다 이렇게 쓰러지고 다시 가다가 어떻게 했어요? 조금 밀어 세워서 약간 밀어 세워서 사십오 도 방향 약간 끄는 듯 짧게 끌었죠. 디귿입니다. 자, 요거 중요하고요. 동그라미죠. 동그라미 앞에서 한 것처럼 똑같지만, 자, 열두 시에서 아홉 시 밀어 세워서 팔꿈치 겨드랑 붙고 여섯 시까지 끌고요. 다시 여섯 시, 예, 열두 시에서 다시 세 시까지 온 다음에 밀어 세워서 팔꿈치 겨드랑 밖으로 나간 다음에 이렇게 밀어주면 중봉이 잘 됩니다. 이 봉이 가운데 지나가는 거. 자, 이형 이렇게 연습을 충분히 하셨는지요? 그렇게 하시고 나서, 어, 짜맞춤 하시면 됩니다. 짜맞추는 걸 결구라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요 영, 예, 자음 연습이 충분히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정신할 때 지읒이 나, 나, 나왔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사십오 도 끌면서 눌렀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가늘게 쓰러뜨린 다음에 힘 빼고 빨리 가고 다시 멈췄다가 다시 세워서 사십오 눌렀다가 다시 왼쪽 밀어서 붓이 서서 섰을 때 살짝 눌러 뛰면 되겠죠. 이거 지읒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모서리에서 가늘게 눌렀죠. 다시 밀어 세웠어요. 그 다음에 갈방이 쓰러졌어요. 쭉 끌다가 살짝 방향 틀어서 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내려가는 획처럼 가늘게 접필, 요 끝에서 가늘게 접필 조금 끌다가 눌러서 끌다가 세워서 다시 아래로 내려주세요. 눌러서 내려주세요. 내려면서 힘을 빼세요. 그럼 가늘어지겠죠. 이렇게. 자, 요거 중요하고 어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시옷이죠.
자, 역시 다시 시옷 쭉 눌렀어요. 점점. 이때 어떻게 세우려면 밀어야 세워지죠. 세워놓고 그대로 눌러주세요. 그대로서 누르고 갈방에 쓸어주세요. 쓰러뜨려 놓고 점점 수평으로 수직으로 끌, 어, 직선으로 끌다가 살짝 틀어서 힘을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럼 요 획이 됩니다. 근데 요거를 좀 굵게 눌러야 돼요. 굵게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거 가볍게 눌러서 약간 엎어주듯이, 원을 그리듯이 약간 엎어주듯이 끌다가 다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걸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옷을. 자, 가늘게 된다. 가늘게 사십오 도로 점점 누른다. 끄는 듯 다시 밀어 세운다. 그 다음에 왼 끝을 오른쪽 위에다 갖다 놓는다. 그 다음에 갈방이 쓰러진다. 직선으로 간다. 살짝 틀어준다. 힘을 뺀다. 여기서 가늘게 원 그리듯이 살짝 돌아서 내려 끌듯이 눌렀다가 다시 밀어준다. 이런 시옷이 됩니다. <clears throat> 됐고요. 그 다음 니은이죠. 받침. 자, 요건 잘 보시면 여긴 직선이에요. 오른쪽이 직선이에요. 왼쪽 아래가, 이 아래쪽이. 요걸 잘 보시면 되고요. 자, 살짝 그럼 누르겠죠. 이렇게 눌러서 살짝 밀어 세우겠죠. 그 다음에 왼쪽 직선을 만들겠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바로 거리 잘로 거기 한 다음에 내려가면서 누르다가 다시 어떻게 수평으로 누르다가 다시 우, 오른쪽으로 위로 올려주는 듯 누르다가 힘을 어떻게 해요? 힘을 좀 빼겠죠. 빼서 꾹 눌렀다가 왼쪽 밀어주면 요 획이 나오죠. 자, 니은 여기 나오면 되고요. 근데 미음이 나왔, 미음이 나왔네. 미음. 미풍할 때 미, 미음은 잘 보시면 하나, 두 번 바꿔서 미음을 잘 보시면 살짝 눌렀다가 다시 어떻게 했어요? 밀어 세우죠. 그 다음에 눌러요. 수직으로. 그 다음에 내려요. 쓰러뜨려 놓고 점점 어떻게 해요? 힘을 빼요. 그럼 가늘어지겠죠. 자, 이때 요거로 이렇게 끄는 게 좋아요. 팔로 하는 것보다 손으로 이렇게 끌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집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로, 이거로 내려주고 구부려 주는 거죠. 이렇게. 자, 중요한데 집필이 잘 되는지 모르겠어요. 자, 가늘게 눌러서 수평으로 점점 눌렀어요. 그죠? 자, 여기서 다시 밀어 세웠어요. 사십오 도 누르면서 꽁무니 눌러주면서 다시 아래로 내려주면 가늘어지게 이렇게 되겠죠. 자, 이때 요거 약간 들어가서 점점 누르면서 안에 직선을 만들어 주고 꽁무니 나갈 듯 밀어서 반, 왼쪽 밀어서 세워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피읍이 나왔네요. 자, 사십오 도 하나 세워서 가늘게 빨리 가고 다시 딱 사십오 눌렀다가 밀고, 요거 하나 세워서 내리고 또 하나, 이때 백팔십 뒤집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백팔십 도로. 자, 요거 하나 짧게 둘 지나자마자 바로 아래 내려서 요 피읍입니다. 요때 여기 너무 길면 안 돼요. 예. 옆으로 퍼지는 건 괜찮은데 너무 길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원 나왔으면 됐고요. 원 두 개 나왔으니까 아까 연습됐고, 시옷 나오면 돼요. 오가 들어가는 시옷 다르죠? 자, 점점 눌러요. 누르면서 끌어요. 이때 꼬문지를 밀어 세워요. 그 다음에 그쪽으로 갈방이 쓰러져요. 쓰러뜨려 놓고 점점 짧게 끌다가 다시 오른쪽 밀어요. 그 다음에 가늘게 눌러, 오른쪽으로 누르면서 내, 가다가 살짝 아래로 내려주세요. 꼬문 내릴 때 눌러주세요. 누르면서 다시 밀어주면 돼요. 근데 점 찍듯이 요 시옷이고요. 아, 그 다음 기역이 나왔네요. 받침 기역. 자, 역시 하나 사십오 도 다시 어떻게 밀어서 오른쪽으로 쓰러진 다음에 가면 어떻게 돼요? 힘 빼. 가늘어지죠? 다시 밀어 올려서 올렸다가 다시 내려서 위로 밀어서 내려서 그대로 어떻게 해요? 같은 힘으로 끌다가 끝을 점점 힘을 빼면서 끝방향으로 힘을 주면 좀 모아지죠. 이때 살짝 띄시면 돼요. 자, 요런 기역. 그럼 요거까지만 되면 다 됐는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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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음이죠. 모음. 모음. 모음은 여가 나왔네요. 자, 요거 중요한데요. 가늘게 접필 점점 누르면서 위로. 요거 가늘게 접필 아래로 내려, 내리면서 가다가 다시 수평 방향으로 끌고, 요거 중요해요. 그 다음에 요거 사십오 도 누르는 거 누르면서 또 다시 세워서 끝을 위에다, 맨 위에다 놓고 다시 내려주는 거 중요합니다. 자, 만날 때 세워주고 또 섰다 가고, 여기서 점점 어떻게 힘을 빼고 점점 힘을 빼면서 끝을 잡아당기면 이렇게 끝이 가늘어져요. 그때 띄시면 돼요. 요거 끄는 거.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왔나요? 오가 나왔죠, 이제. 자, 오는 방향 하나, 두 번, 세 번 바꾸면 보실 수 있죠. 자, 수평방향으로 끌다가 비스듬히 끌다가 다시 위로 세워서 아래로 내렸어요. 내릴 때 힘을 빼면서 점점 가늘게 끌었어요. 요거 중요해요.
자, 여기 사십오 도 눌렀다가 다시 조금씩 끈 밀어 세워서 갈방을 정해놓고 힘을 빼고, 이때 가늘게 힘을 빼고 중봉 잡으면서 빨리 가서 지나가면 힘 빼고 눌렀다가 다시 세워서 아래로 사십오 도 눌렀다가 꽁무니 누른 동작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왼쪽이 좀 너무 긴데 요 왼쪽이 오른쪽보단 길다는 거. 너무 길어졌네요. 근데 좀 줄여볼까요? 자, 수평 방향 가다가 비스듬히 가다가 내려서 가늘게 준다. 사십오 도 눌렀다가 다시 밀어서 가늘게 간다. 다시 지나자마자 바로 왼쪽 세워서 사십오 도 눌렀다가 밀어준다. 그 다음 어가 나왔네요. 자, 사, 사십오 도 역시 다 사십오 도 기초가. 그 다음에 방향 바꿔서 수평으로 간다. 약간 올라가는 듯 너무 길지 않게. 길지 않게 가려면 이걸 덮으면 내려가면 되겠죠. 자, 사십오 도 눌러서 다시 위, 끝을 위다 놓고 맨 끝 뾰족한 털을 위다 놓고 내린다. 자, 요걸 지나갈 때 덮으면서 가서 다시 점점 앞을 당기기만 한다. 누르지 말고요. 그 다음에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가 나왔죠. 자, 사십오 도 눌러서 이때 여기 직선이요. 요, 요 한 부분이. 그 다음에 끝을 어떻게 맨 위에다 놓고 여기를 점점 가면서 눌러주세요. 눌렀다가 그 자리 잡으면 끌으시면 돼요. 이렇게 같은 방향을 끌고 앞을 당기면 점점 점점 붓을 모아지는 거 보이죠? 서서 때 살짝 왼쪽으로 띄워주시면 됩니다. 자, 밈이 됐고 우가 나왔네요. 우 아직 안 했죠? 자, 우. 이 앞에서 기초 연습이 다 됐으면 문제가 없는 건데, 에, 기초 연습 덜 됐기, 덜 되, 덜 된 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서 요거를 다시 다뤄드리는 겁니다. 자, 사십오 도 눌렀다가 밀어 세워서 갈방 정해놓고 요때 정해졌으면 힘 빼고 빨리 가요. 멈춰요. 다시 밀었다가 밀어 세웠다가 사십오 도 눌렀다가 다시 밀어서 세운다. 요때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위치에서 이 획 안에서 내려줍니다. 내려서 쭉 짧게 끌어서 끝을 모아 띄워주면 되겠죠. 오, 짧게. 그리고 야가 나왔네요. 자, 여기 직선으로 여기 직선 만들어주고 세워서 끝을 위에다 놓고 내려주면 됩니다. 요거 쭉 내려요. 짧게 내리고 점점 끝을 누르면서 모아지면 모아져요. 이렇게 살짝 띄어요. 요때 가볍게 가볍게 접힐 위로 가는 듯 가다가 다시 엎어서 뒤집어서 밀어주면 되죠. 여기도 다시 가늘게 눌렀다가 가는 듯 다시 가, 끌듯 하다가 약간만 엎어서 밀어서 눌러주면 띄면 돼요. 요 양이에요. 근데 오가 나왔는데 오 아까 됐고요. 그럼 다 됐네요. 그죠? 자모음 이런 걸 잘 결합해서 어, 쓰시면 협동정신 미풍양속을 잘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거 기초가 중요하니까 요 부분을 잊지 마시고 반복해서 연습을 하신 후에 문장 쓰기로 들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여기 협동정신 미풍양속에 나오는 음, 모음이, 그죠? 자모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거 똑같은 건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까지가 나왔네요. 그죠? 협동정신 여덟 자에 아, 이런 것들 잘 짜맞추는 것은 아, 이제 다음에 보시는 동영상으로 직접 보시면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도 역시 한글 궁서체 정자 아, 꽃들 이미경 선생님이 쓰신 법첩 삼십육 페이지 협동정신 미풍양속에 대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clears throat> 먹물의 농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 그 다음에 붓을 어떻게 먹물을 머금게 하느냐, 그 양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먹물 농도도 중요하고요. 또 부호까지 묻히느냐, 끈만 묻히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이런 것들은 기본에서 잘 다뤘지만 거듭 말씀드리는 것은 어, 끈만 묻혀가지고 쓰시는 분이 꽤 있어요. 그래서 부호까지 묻혀서 흘러내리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먹물 칠 때는 이 끝으로 날라다가 벼루에 놓고 이 여기 부호를 묻혀 주셔야 된다는 거죠. 잊지 마시고요. <clears throat> 자, 협동정신입니다. 자, 측점입니다. 자, 방향을 두 번, 세 번 바꿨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협자입니다. 자, 가볍게 붓을 세운 후에 내려놓고 점점 누르면서 끌다가 다시 한번 오른, 꽁무니 밀어서 오른쪽으로 돌려놓고 살짝 끌어줍니다. 짧게 끌다가 눌러서 다시 왼쪽 밀어서 세워줍니다. 자, 이거 가볍게 눌렀다가 가운데 심 빼고 빨리 가고 멈춰서 눌렀다가 밀어줍니다. 자, 요때 이 끝에 이 봉이 가운데, 원이 가운데 걸리게요. 돌려서 동그랗게, 안에 하얀 부분이 동그랗게.
자, 이렇게 잘랐을 때 이거 반 자르면 반이 원이 잘라지게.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위에서 가볍게 이 원의 끝 위쪽에서 가볍게 위로 향하도록 눌러줍니다. 다시 왼쪽 밀어 세우시겠죠? 자, 요 중심에서부터 살짝 아래로 내려오는 듯 하다가 다시 위로 미는 듯 밀어서 또 붓을 세워줍니다. 호를. 자, 가볍게 눌렀다가 누르면 끌다가 다시 세워서 여기서 끝을 위에다 놓고 내려줍니다. 조금 세게 눌러야 되겠죠, 이때. 그대로 같은 힘으로 오고 여기서 끝이 받침 있을 때는 이걸 원보다 많이 안 내려가게 끌어줍니다. 근데 이 절반 끝, 이 하얀 부분 끝자락, 이 끝 부분에서 가볍게 사십오 도 눌렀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누르고 내려 끄는 것처럼 쭉 끌어, 힘 빼고 끌어주고요. 조금 올라가서 이 안쪽에 걸리게 다시 내려서 끌어주고, 이거 짧게, 요거보다 왼쪽보다 짧게요. 살짝 누르면서 끌어줍니다. 다시 한번 밀어주고요. 다시 가볍게 누르면서 끌어주고 왔으면 살짝 꽁무니를 아래로 누르는 듯 밀어서 세워줍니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clears throat> 여기 약간 나온다. 여기 약간 들어 올라가서 시작하고요. 요거 어, 그래야 또 글씨가 글꼴이 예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시옷 부분의 끝자락에서 자, 가볍게 와서 어디까지 가느냐면 가운데 심 빼고 그대로 가서 비읍에 내려가는 데까지 와서 틀어줍니다. 자, 밀고 조금 들어가서 시작하죠. 왼쪽으로. 자, 그 다음에 와서 여기 다시 한번 아래로 약간 밀었다가 밀어줍니다. 거의 중간쯤에 와서 걸치게 이걸 꺾어서 내려주고 가늘게요. 그 다음에 왼쪽 눌렀다가 자리 잡으면 힘 빼고 끌고 돌자, 끝나자마자 바로 세워서 비스듬히 눌렀다가 다시 밀어주면 되겠죠. 자, 원이 여기 걸리, 가운데 걸리게요. 하나, 둘, 오고 이 원을 두 번에 하는 이유는 아, 요것을 반 잘랐을 때 이 반이 잘라지게 협동서 됐습니다. 자, 다음은 정신입니다. 자, 자, 이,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을 같이 와서요. 자, 사십오 도 누르고 끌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힘 빼고 빨리 가고 다시 눌러 세웠다가 사십오 눌렀다가 다시 밀고 가볍게 눌러서 바로 세워서 갈방에 정해놓고 가다가 살짝 틀고, 자, 요거 내려가는 액처럼 내렸다가 살짝 바꿔서 내려주고 힘 빼고 자, 요 부분에서 끝이 요 교차점 요 부분에서 살짝 눌렀다가 너무 길지 않게 살짝 올려서 다시 왼쪽으로 회, 밀어서 회옹. 자, 요거 살짝 누르면서 끝에서 세웠다가 끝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그 상태를 끌어줍니다. 이때 앞쪽을 조금 모으면서 이렇게 끌어주면 가늘어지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하나, 두 번에 돌고 동그랗게 열두 시, 여섯 시, 열두 시에서 여섯 시까지 와서 다시 밀어서 대봉시켜주면 붓이 서겠죠. 반대로 밀어주니까요. 신자입니다. 자, 잘 보시면 이 부분에서 시작해서 이 아래 내려온 데까지 옵니다. 자, 가운데 시작해서 하나 오다가 다시 세워서 내려 갈방에 쓰러지고 가고, 한 번 더 밀어 세워서 가늘게 끌어주고, 자, 여기 가볍게 눌렀다가 아, 엎어주는 듯 엎어서 끌다가 밀어주고, 자, 사십오 눌렀다가 세워서 내려주고 자리 잡으면 끌고요. 그대로 끌어주죠. 받침 있으니까 끝을 모아서 모아지게 해서 세워주고, 자, 요 끝에서 하나 가볍게 눌렀다가 약간 돌아 내려서 놓고 누르면서 수평 누르다가 위로 누르면서 끌다가 힘을 빼주세요. 빼주고 왼쪽 밀어주면 됩니다. 정신 됐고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어, 미풍양속입니다. 자, 미자입니다. 자, 미자는 미음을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가볍게 사십오 도 눌렀다가 다시 세워서 누르면서 다시 점점씩 빼세요. 가늘어지겠죠? 자, 가볍게 누르면서 끄는 듯 했다가 다시 살짝 사십오 놓고 다시 세웠다가 내리면서 눌렀다가 다시 힘 빼주세요. 그럼 가늘어지겠죠? 여기다 가볍게 조금 올라가서 시작하고 약간 누르면서 끌다가 다시 꽁무니를 왼쪽 밀어주면 되겠죠. 자, 미자입니다. 사십오 도 눌러서 다시 밀어 세워서 끝을 위에다 놓고 아래로 내려줍니다. 쭉 끌어주세요. 같은 힘으로 여기까지 옵니다. 자, 요때 끝을 모으면서 점점 점점 세워지게 한 다음에 살짝 왼쪽으로 세워주면 되겠죠. 뽑아주면 되겠죠. 풍자입니다. 자, 사십오 도 하나 방향 밀어 세워서 가늘게 힘 빼고 빨리 가고, 사십오 눌렀다가 다시 밀고 살짝 눌러서 힘 빼고 내리고, 또 살짝 사십오 도 갔다가 다시 방향 바꿔서 내려주고, 가볍게 짧게 와서 살짝 꽁무니 아래 내렸다가 밀어주고, 자, 왼쪽 길게 나와서 이 가운데 힘을 빼고 눌렀다가 밀고 요 내려가는 획에서 내려서 짧게 받침 있으니까 짧게 해서 세워주고 동그라미를 내려가는 획까지 나오게끔 요, 여기서 어, 오른쪽을 맞춰주는 거죠. 요, 요 부분을요. 미풍 됐고요. 다음 양속입니다. 자, 동그라미 역시 마찬가지 받침이 있으니까 약간 올리죠. 동그라미. 자, 하나, 둘, 자, 여기서 다시 돌아서 하나, 둘, 다시 밀어서 쓰고, 자, 사십오 도 눌러서 다시 위 꽁무니 누르고 세게 눌러줘 내려줍니다. 자, 받침이 있으니까 살짝 힘을 빼주고요. 네, 여기서 가볍게 눌렀다가 점점 눌렀다가 약간 누르면서 가다가 약간 엎어서 밀어주고, 또 여기도 살짝 가늘게 눌렀다가 가다가 약간 꽁무니 약간 엎어서 끄는 듯 밀어주고요. 자, 양자 동그라미 마찬가지 왼 위에 있는 원과 거의 비슷한 크기로 어, 돌려서 원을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속자입니다. 자, 여기 비, 비면은 자, 쭉 가늘게 내렸다가 어떻게 해요? 살짝 밀어 세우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가, 방향 바꾸죠? 바꿔놓고 살짝 짧게 끕니다. 다시 돌아서 가볍게 내려놓고 수평으로 가는 듯 하다가 다시 아래로 엎어줍니다. 엎어서 끌어줬다가 끌어서, 끌어서 끄는 듯 눌렀다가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 둘, 셋 여러 번 바꾼 거죠. 면을. 자, 왼쪽 길게 하나, 사십오 도, 둘, 가운데 심이 빨리 가든지 힘 빼든지 엎어서 다시 밀어주고, 자, 이 끝자락에서 하나, 가운데 심 빼면서 빨리 가고 이 끝에서 내려주고 사십오 도 내려서 다시 면 바꾸면서 바꿔놓고 쭉 내려와서 같은 심으로 가다가 너무 길지 않게 해서 밭을 붓을 모은 다음에 살짝 띄워주면 되겠죠. 미풍양속. 자, 여기까지 해서 여덟 자를 써 보셨습니다. 어떠신가요? 자, 운필만 잘 익히면 글씨가 이렇게 어렵지 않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여덟 자를 썼는데, 뭐 한 번에 쭉 나가지 마시고요. 협동정신, 협자가 안 되면 협, 다섯 번이든 열 번이 쓰고, 협자가 또 되면 동자 쓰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가장 빨리 글씨가 좋아지는 방법이니까, 여러 자를 쓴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한 자를 쓰더라도 같은 모양, 같은 글꼴이 나오면 되겠습니다. 운필법 잘 익히시면 되겠고요. 내려갈 때 너무 이, 이, 이 뭐죠? 받침보다 이거 너무 길게 끌지 않는 거 조심하시고요. 아, 그래서 원 동그랗게 중봉 잡으면서 끄는 거 주의하시고, 또 중심 맞추는 거 어디서 중심이 맞는지 그걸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간격도 요거 비슷하게 떨어졌죠. 여기도 유치는 만큼 거의 떨어졌습니다. 이 법첩이 약간 좁은데 저는 약간 요, 요거를 같이 떨어주면 더 글꼴이 통통해 보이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썼으니까 참고하셔서 어, 연습을 많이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역시 한글 궁서체, 궁서정자체를 써보셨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